안녕하십니까. 업무경감 지원자 업경지입니다. 오늘은 교원의 휴직 중 입양휴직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휴직 요건입니다. 만 십구 세 미만의 아동을 입양하는 경우 발령하는 휴직으로 관련 근거는 교육공무원법 제사십사 조 제일 항 제칠 호의 이에 있습니다. 어, 부부교원 또는 부부공무원의 경우 동일 자녀에 대하여 각각 혹은 동시 휴직 가능합니다. 자녀의 범위는 만 십구 세 미만의 아동이고 단 육아휴직의 대상이 되는 아동은 제외입니다. 어, 육아휴직 요건에 해당되는 아동을 입양하는 경우에는 육아휴직을 활용해야 합니다. 휴직 처리 절차입니다. 휴직 사유가 발생 시 본인이 신청하고 입양관계 증명서 등 관련 서류를 교감선생님께 제출하고 학교에서는 교육지원청에 휴직을 신청하면 교육지원청에서 휴직 허가 여부를 판단하여 교육장이 휴직 발령을 처리하면 휴직이 개시됩니다. 어, 휴직기간입니다. 자녀 한 명에 대하여 육 개월 이내입니다. 휴직 횟수는 입양 아동 한 명당 일 회입니다. 휴직 신청 서류입니다. 어, 휴직은 휴직원과 친양자 입양관계 증명서가 필요하고요. 부부교원 동시도 가능합니다. 이혼자는 양육권 입증 서류가 필요합니다. 복직입니다. 복직원 가족관계 증명서입니다. 재직경력 인정 여부입니다. 경력 인정합니다. 호봉도 인정해줍니다. 결혼보충입니다. 유월 이상 휴직 시 결혼보충해줍니다. 보수입니다. 봉급은 지급하지 않습니다. 수당도 지급하지 않습니다. 아, 이상으로 입양휴직에 대해 선생님들과 함께 알아봤습니다. 앞으로 교원의 입양휴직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책자를 찾을 필요 없고 언제든지 저희 유튜브를 통해 수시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어, 입양휴직에 대해 보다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은 저희 블로그에 있는 자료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행정처리에 도움을 드리기 위해 블로그에 기한문과 관련 양식을 첨부해 드렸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유튜브를 많이 활용해 주세요. 오늘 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